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Hi hi. 저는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아버지가 밥을 사준다고 해서 지금 운전하면서 가고 있습니다. 잘 핸드폰 잘 이렇게 해놓고 운전하고 있으니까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어허이 어허이 어이 어이 운전을 아름답게 하시네. <clears throat> 어제 공연 잘 봤나요? 잘 봤나요? 현장에 온 사람도 있을 거고 온라인으로 본 사람도 있을 거고 좋아했다니 다행입니다. 제가 그 차에 방향제가 있는데 그 고무같이 된 방향제? 이게 프레델릭 말렌에서 나왔거든요. 직사각형 모양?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혹시 차량 방향제를 찾는 분이라면 이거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아, 저 안 아프고요. 아, 이거는 그 감기 후유증, 그냥 그 잔기침 정도? 목 살짝 막히고 나아지겠죠. 걱정하지 마십시오. 밥 잘 챙겨 먹어요. 나는 가는 길에 이제 핸드폰 토독토독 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. 아, 네, 전화가 와가지고 밥 뭐 먹을 거냐 그래가지고, 아, 나 여태까지 혼잣말 했네. 들린 줄 알고. 저는 아버지가 기록, 기력 회복하라고 삼계탕, 삼계탕 먹기로 했어요. 맞아요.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. 저녁 먹었나? 안 먹었나? 먹길 바랍니다. 아, 초복? 초복이에요? 초복이요? 아, 내일, 내일이구나. 아, 여러분 막 잘 챙겨 먹나요? 그 막 초복, 말복, 중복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먹나? 나도 잘 안 챙겨 먹는 편인 것 같은데. 뭐 어떻게 하든 닭을 먹으면 되죠. 뭐 누룽지 통닭도 맛있고 하는데. 닭 껍질 꼬치 어때? 맛있겠지? 맛있을 것 같아. 닭 껍질 꼬치. 저는 거의 다 왔습니다. 헤이 헤이, 오케이. 내릴게요. 여러분 밥 잘 챙겨 먹어요. 안녕.